이것 좀 먹어볼까요?
오, 웬 빵이에요, 약사님?
약사님? 네. 이거 빵이라고 인스타에서 단백질 빵이라고 해가지고 혹시 좀 맛이 어떤가 해서 한번 사봤어요.
음. 오, 네네네.
한번 먹어볼까요?
네.
저 이거 먹어볼게요. 이거.
저는 초코만 먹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런 거 좋아합니다. 흑임, 프랭크? 네, 흑임자.
<laughs>
프랭크. 네.
다이어트 하면서 빵을 많이 못 먹었는데 이렇게 빵이 있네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혹시 이게 좀 소개할 만한 건가 해가지고 지금 제가 냉동했다가 좀 시원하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음. 음.
어때요, 약사님? 저희 가끔 저당빵 이런 거는 소개해드리잖아요.
네. 음.
맛있죠?
맛있는데 이렇게 달, 달 수가 있나요? 다이어트 빵이?
그러게. 어, 너무 맛있는데?
음, 상당히 단데요? <laughs> 네.
<laughs> 잠깐만요. 그러면 한번 볼까요? 뭐 들어있나?
음.
아, 첫 글자에 이미 설탕. <laughs> 백설탕. 아, 음.
음. 탄수화물 십일 퍼센트나 들어있네요.
아, 그래요. 어, 단백질이 근데 많이 들어서,
단백질이 거의 오십 퍼센트나 들어있긴 하네요.
아, 예, 프로틴 분말이 들어있구나. 근데 되게 맛있다.
음.
이런 거 치고는 엄청 맛있고 굉장히 달아요. 그래서 약사님은 드실까요?
<laughs>
<laughs> 네.
아, 저는 이제 운동할 때는 먹을 순 있지만 평상시에 다이어트 하신 분들에게 권하기에는 당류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음, 음. 예. 그리고 저는 일단은 계속 감량을 해야 되는 처지라, 예, 근육을 증량하는 데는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사람은 먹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laughs> 예.
아, 네, 이거는 다이어트 빵은 아닌 걸로.
음, <laughs> 예, 증량템인 걸로.
<laughs> 네.
예.
저희 헬씨 다이어트가 삼월 말부터 시작을 했고, 삼월 말부터니까 사, 오, 육, 칠, 팔 거의 오 개월 가까이를 바쁘게 정말 지내왔잖아요.
<gasps> 네네. 음. 오, 진짜.
바쁘게 달려왔는데 너무 좋은 후기들이 많은데 다이어트 프로그램 운영하느라 이런 후기에 대해서 사실은 약사님과 얘기 나눌 기회가 없어서 오늘 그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만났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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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 헬씨 다이어트의 역사도 좀 되돌아보고, 그래서 좋은 사연들을 좀 이렇게 소개를 많이 해야겠다.
음. 네. <laughs>
감동의 사연들을 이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해보고요.
네. 음.
어, 그래서 이제 약사님 많은 분들이 떠오르잖아요.
음. 네.
약사님은 혹시 어떤 분이 가장 기억에 좀 남으실까요?
어, 정말 한 분 한 분 꼽기 어려울 정도로 저희 다이어트 프로그램 결과들이 다 너무 좋으시잖아요.
음, 음,
시기와 감량 정도의 차이일 뿐이지 다 너무 원하시는 결과를 만들어내서 사실 한 분 한 분 꼽기가 어렵지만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사연은 약사님도 잘 아실 텐데 이제 이 기에서 엠브이피를 했던 친구거든요.
음, 음,
근데 운동량이 예전만큼 아니다 보니까 체중이 슬금슬금 늘어나서 약 육십 킬로그램가 되려는 상황에 저희 프로그램 참여를 했거든요.
음, 음,
약 오십 일 동안 참여를 한 결과 체중이 무려 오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음,
육십 킬로그램에서 인증해준 무게가 오십삼 점 구 킬로그램거든요. 음, 대사 유연성이 회복이 됐고 체지방만 무려 오 점 삼 킬로그램가 모두 체지방만 빠진 사례로서, 음, 네, 요새 근력 운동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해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이제 친구의 사례입니다.
음, 음. 진짜 팻컷을 하셨네요. 음, 음.
음.
약사님은 어떤 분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그래도 이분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음,
왜냐면 이분은 제가 한 일 년 반 정도 이제 꾸준히 관리를 해오던 고객분이었고 저희 약국 손님이세요.
네.
다른 건강적인 부분은 굉장히 좋아지셨지만 이분이 이제 혈압이라든지 조금 조금씩 뭔가 건강에 이렇게 적신호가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 관리는 어느 정도 되고는 있었지만 드라마틱하게 딱 좋아진다?
음,
이건 없었어요.
음, 네.
워낙 또 친하다 보니까 그래서 무조건 하시라고 해서 일기로 참여를 하셨어요.
<laughs> 아, 음,
이분의 처음 체중은 오십구 점 사. 그런데 현재 최종 저희가 확인한 게 오십사 점 이 킬로그램고요.
음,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은 키로수도 드라마틱하지만 최초의 인바디 점수가 칠십일 점이었습니다.
네.
지금은 무려 팔십이 점이에요.
맞아. 최근에는 인바디 수치가 근육량이 오히려 늘어나서 우리가 원하는 그 곡선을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예, 엄청 늘었죠. 예, 이분은 지방이 맨날 안 빠져서 짜증나요 막 이러시던 분이 지금 현재는 체지방 십일 점 오밖에 안 되고 골격근은 계속 늘어났어요.
음, 아,
최근에 그 항상 문제가 되었었던 갑상선도 완전 정상.
어.
예, 혈압은 백오십 많이 나올 땐 백육십까지 치솟아서 두통도 호소하시던 분이 지금은 백이십육에 구십, 완전 정상. 최근에 저한테 준 자료예요. 예.
그러면 저희 헬스 다이어트를 통해서 혈압이나 갑상선이 좋아지는 이유는 뭔지 한 번만 설명해 주시겠어요?
일단은 우리 모든 질환의 핵심은 체액과 체수분과 혈액입니다.
음, 아, 네.
세포의 산소 전달률. 그것은 결국엔 근육이 얼마만큼 힘차게 혈액을 밀어주고, 예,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혜택을 받지 않은 세포가 하나도 없을 때 우리의 건강은 어떠한 뭐 증상이나 질환하고 아무 상관이 없이 다 좋아집니다.
음, 네. 음, 음.